안녕하세요. 박준수입니다. 오늘은 다윈의 그 줄거리, 아니, 다윈 위인전에 대한 줄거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처음으로 다윈은 어렸을 때 호기심이 엄청 많아서 막 벌레에 대해서 많이 관찰했는데요. 그 다윈의 아빠는 의사였고요. 로버트 다윈이었습니다. 그리고 다윈의 할아버지는 물리학자였고요. 생물학에도 남다른 관심을 보여 일찍 진화론을 주장했습니다. 다윈도 나중에 진화론 주장하는데요. 호기심이 많아가지고요. 막 <clears throat> 새둔지를 헤매거나 막 쥐잡기에 정신 팔려있고 막 그랬대요. 그래가지고 막 맨날 혼났는데요. 다윈의 엄마가 빨리 죽어가지고요. 죽어서 이제 그 누나가 엄마 역할을 했습니다. 근데 막 하도 다윈이 막 잡고 그러니까 그 누나가 너무 불쌍해가지고 벌레들이 잡지 말라고 했어요. 근데 몰래 잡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그 말이 자꾸만 생각이 났습니다. 그래서 그 누나는 맨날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살아있는 곤충의 생명을 죽이는 것은 아주 나쁜 일이야. 그리고 누나의 충고를 받고 난 뒤 <clears throat> 찰스는 살아있는 곤충을 채집하지 않고 죽은 벌레만 모았습니다. 그리고 수제너 다윈. 다윈의 엄마는 일찍 엄마를 여원 다윈은 큰누나인 캐롤라인의 보살핌을 받으며 <clears throat> 자랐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이었습니다. 한 친구가 찰스에게 책을 한 권 주면서 말했습니다. 이 책은 신비한 세계라는 책인데 세계 여러 <clears throat> 나라에 대해 쓰여져 있어 무척 재밌는 책이니 너도 읽어봐. 이 친구예요. 이 친구는, 얘는 다윈이고 이건 친구입니다. 그래서 너도 읽어봐. 이렇게 돼 있고 이제 토론하는 걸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어느 날 다윈은 그때 다짐했습니다. 먼 훗날 딴 나라로 가서 이제 막 조사하고 막 채집하고 그러고 싶다고. 근데 그리고 훗날 진짜 그는 비글호를 타고 남아메리카, 아프리카, 오스트레일리아 등지로 여행을 하게 되어 소년 시절의 꿈을 이룰 수 있게 되지요. 그리고 그는 아버지를 닮았으며 이를 이리저리 엮어서 매듭짓는 두뇌의 움직임을 할아버지를 닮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그리고 찰스도 모두 몸집이 크며 성격이 무척이나 쾌활한 사람들이었습니다. 찰스는 에딘버러를 향한 길을 떠났습니다. 그리고 왜 떠났냐면요. 찰스의 어머니 역시 쾌활한 성격을 교활 있는 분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트루리아 <clears throat> 도자기를 만든 큰 공장을 가진 집의 딸이었어요. 외할아버지와 외삼촌도 학식이 많았습니다. 이같이 다윈 집안 사람은 누구보다 학문 즐기는 교양이 있는 사람들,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런 가정에서 자란 찰스는 어리광을 부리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찰스는 에딘버러를 향한 길을 떠났습니다. 그곳에 있는 에딘버러 대학에서 의사가 되는 것이 꿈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그것은 호프 박사님의 강의와 일주일에 <clears throat> 3번 병원으로 가르치는 임상 강의뿐 아니라 내가 떠나온 뒤 그곳의 분위기는 좀 어때? 아버지는 여전히 나에 대해 걱정 많으시지? 이곳 생활에 좀 더 익숙해지고 더 좋은 소식이 있을 때 또 편지를 쓸게. 누나 안녕. 이렇게 찰스는 형과 함께 대학 근처에서 하숙을 했고, 그때 보낸 편지가 이 호프 박사님의 <clears throat> 강의와 일주일에 3번 병원으로 이렇게 보낸 그 편지고요. 찰스는 눈부신 햇살이 내리쬐는 백사장에서 놀고 대학이 끝나면 상쾌한 바닷가에서 바람이 마음껏 호흡할 수 있던 게 기쁨을 어서 떠났습니다.
그리고 콜드 스트림도 같이 갔습니다. 이 사람이죠. 이 사람은 다윈이고. 근데 오늘은 1편이었고요. 내일은 2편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19페이지까지 읽었고요. 그러면 내일 봐요. 안녕.